우리가 드라마 보면 재벌 2세에 젠틀한 꽃미남 지부장이 막 여자한테 매달리면서 지영씨 내 마음을 받아주세요 하고 막 여자 인생을 바꿔준다고 하잖아요. 지영씨 앞으로는 꽃길만 걷게 해줄게요. 내 눈을 바라보라고 막 이러고 있다고. 근데 이거 있어요? 겪어본 사람 있어요, 없어요? 꽃미남 지부장 재벌 2세 이런 거 나오면 다 개구라라고. 대머리에 배도 좀 나와야 현실적인 거 아니에요? 재밌는 게 여자 인생을 바꾸는 남자는 이런 재벌 캐릭터가 아니에요. 지영이 내가 널 돈으로 사겠어 뭐 이런 느낌이 아니라, 지영아 지금 우리가 이렇게 하는데 앞으로는 이렇게 해보자, 다음에는 더 좋을 거야, 뭐 이런 식의 발전적인 남자들이 있어요. 서로 재벌가가 아닌 이상 여자 인생을 드라마틱하게 바꾸는 남자들은 결국엔 이런 사람들이거든요. 특히 전문직 남자들이 이런 스타일이 굉장히 많죠. 오늘 얘기하는 거 되게 중요한 거니까 두 가지를 끝까지 들어보세요. 첫 번째는 여자랑 같이 발전하는 남자들이 있어요. 전문직이든 대기업이든 사업을 하든 긍정의 에너지가 막 가득 찬 남자가 있다고. 이런 남자를 만나야 인생의 변화가 생깁니다. 재밌는 게 이런 남자들은 여자와 공동체라는 걸 되게 중요하게 생각해요. 자기 혼자 잘난 게 아니라 내 여자랑 같이 잘나야 된다. 인생은 나 혼자가 아니라 내 가족과 함께 성장하는 거다. 이런 마인드가 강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싱글족이랑은 아예 다른 인생을 사는 거예요. 나는 지영이랑 함께 성장하는 삶을 살 거야. 나 혼자만 잘난 인생은 의미가 없다고. 이런 느낌이라는 거죠. 왜 이런 남자를 만나야 하냐면 자기 여자가 힘들 때 내버려 두질 않아요. 무엇보다 공동체를 중요시하니까. 우리가 살다 보면 반드시 힘든 경우가 생기잖아요. 나를 싫어하는 사람이 반드시 생기고 나를 열받게 하는 뭔가가 무조건 생긴단 말이에요. 그럼 사람이 되게 그것 때문에 너무 힘들고 인생이 꼬이는 경우가 생겨요. 잘 될 것도 안 되고 안 될 건 더 안 되거든요. 그럼 사람이 자기도 모르게 망가지게 돼요. 주변에 이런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이런 남자를 만나면 그런 꼴을 못 봐요. 내 여자가 힘들어하는 걸 어떻게 보고만 있겠어요. 어떻게든 뭔가를 계속 하려고 해요. 우리 한 번 사는 인생인데 이까지 슬럼프 이겨내서 아름답게 살자. 지금 너의 마음 상태가 가장 중요한 거고 같이 이겨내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세상 힘든 일을 이렇게 이겨내더라고. 막 끙끙 앓고 고민하다가 병 생기지 말고 이런 남자 만나서 같이 건강하게 발전적으로 살면 인생이 이렇게 우상향을 하더라고요. 두 번째는 여자 집안한테 굉장히 잘하는 남자들이 있어요. 다른 스펙 평범해도 괜찮으니까 이런 남자 진지하게 만나보세요. 인생이 행복하게 바뀝니다.
이거 별거 아닌 걸로 생각하는 여성분도 있을 텐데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면 남자가 여자 집안한테 잘하는 게 당연한 것 같은데 현실에서는 당연한 게 아니에요. 적당히 구색만 맞추는 사람들도 많아요. 서로 적당히 거리 두고 너 부모님은 너가 효도, 이런 사람도 많단 말이에요. 지금 시대가 그래요. 근데 여자 집안에도 되게 잘하는 남자들 보면 대부분 배려심이 되게 좋아요. 너의 가족도 내 가족처럼 사소한 부분도 어떻게든 도와주려고 하고 잘하려고 하는 거예요. 특히 이런 남자들 특징이 공동체를 중시해요. 지 잘났다고 혼자 막 자기 멋대로 사는 타입이 아니라 항상 뭘 할 때 자기 여자랑 같이 하려고 해요. 같이 고민하고 같이 움직이고 같이 해결하고 이러다 보면 여자 인생이 행복하게 바뀐다니까요. 물론 여기에서 남자가 돈이 넘쳐나고 완벽하면 좋겠지만 좀 평범해도 이런 남자면 괜찮아요. 왜냐면 만약에 내가 잘난 남자를 만났는데 남자같이 잘난 거 알아서 자기 중심적으로 살고 여자 집안 신경도 안 쓰고 자기 꼴리는 대로 산다면 여자가 감당이 돼요? 안 돼요. 구독자분들 중에서 그렇게 해본 사람도 있을 거예요. 여자가 자기 중심적인 남자한테 모든 걸 다 맞춘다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 단기 연애만 한 달 할 거면 뭐 상관없는데 우리가 그걸 원하는 건 아니잖아요. 미래를 함께할 사람을 찾는 과정이기 때문에 성품이 너무 중요한 겁니다. 그걸 확인하기 좋은 게 만나면서 내 집안에 얼마나 잘하나를 보는 거예요. 이런 남자들이 여자 미래를 행복하게 만드니까요. 그래서 오늘 말한 두 가지, 첫 번째는 여자랑 같이 발전하려는 남자를 만나는 거, 두 번째는 여자 집안한테 굉장히 잘하는 남자를 만나는 거, 이 두 가지를 잘 참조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괜찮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할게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